안녕 친구들, 그림책 선생님이에요. 오늘은 선생님이 누구 그림자일까? 라는 책을 소개시켜 줄 거예요. 이 책은 최숙희 작가님이 글과 그림을 모두 그리셨고요. 보림 출판사에서 책을 펴냈어요. 우리 친구들은 그림자를 보면 누구의 그림자인지 바로 알아맞출 수 있을까요? 때로는 그림자 모양만 믿고 이건 뭐야? 라고 말했다가 틀린 적은 없었나요? 누구 그림자일까? 책을 보면서 그림자의 주인공을 맞춰보세요. 내가 생각한 것과는 다른 주인공들 때문에 깔깔 웃게 될 거예요. 그림책을 읽고 나서는 가족과 깜깜한 곳에서 빛을 비추며 꼭 그림자 놀이를 해보세요. 정말 즐거울 거예요.